안녕하세요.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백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 영을 부어주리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있는 사도행전 제이 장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승천하신 후 첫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한두 사람의 특정인에게만 성령이 임한 것이 아니라 다수의 사람들에게 성령이 집단적으로 부어진 최초의 기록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설교에서 군중에게 이 사건을 설명하면서 구약의 요엘서를 인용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에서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 어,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라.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이 말씀은 구약에 있는 요엘서의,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즉 때가 되면 하나님이 성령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실 것이라는 예언이었는데 지금 오순절에 바로 그날이 온 것입니다. 요엘서는 구약의 짧은 선지서, 선지서 중에 하나인데 총 삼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선지자 요엘에 대해서나 그의 예언의 배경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단지 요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요엘은 브두엘의, 브두엘의 아들이라고만 밝히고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과 성경의 다른 곳의 기록을 토대로 해서 추측하건대 요엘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황폐해져, 황폐해져 가는 유다에 대해서 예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람들은 황폐해진 상황을 보고 절망적인 상태에 있었고 요엘은 이러한 분위기를 비탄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일 장에서는 적의 침입과 땅에, 땅을 말려버리는 황폐함을 메뚜기 떼의 비유로 묘사하였습니다. 그 시대에는 메뚜기 떼의 창궐로 인한 재난이 가끔 발생해서 사람과 가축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곤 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메뚜기 떼의 공격이 얼마나 무서운 재앙인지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언급된 메뚜기 떼는 실제로 있었던 어떤 특정 사건을 기술한 것이라기보다는 백성들의 패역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차원에서 다른 나라의 군대를 사용한 것을 메뚜기 떼로 비유한 것으로 보입니다. 요엘은 많은 사람에게서 영성이 사라져감을 슬퍼하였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영혼의 절절한 부르짖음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평이 아닙니다. 이것은 고통, 분노, 공포, 의심, 좌절, 절망감의 표현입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개입하셔서 도와주소서 하는 것이 요엘의 부르짖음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백성들이 고통의 한가운데서 도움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개입하셔서 행동하십니다. 요엘은 이러한 상황을 초래한 유다의 죄를 구체적으로 열거하지는 않고 현재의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만 부르짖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개입하셔서 도와주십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요엘서 이 장의 전반부에서는 외세의 침략을 메뚜기 떼에 비유해서 경고하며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주시고 이 장의 후반부에서는 회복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성령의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심으로 도와주실 것이라는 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장 이십육 절에서는 백성들은 영영이 수치를 당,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메뚜기가 먹고 남은 것을, 먹, 먹은 것을 백성들에게 갚아주실 것이며 너희는 풍족히 먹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에서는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약속 가운데 하나님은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이 장 이십칠 절에서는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내 백성이 영영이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위로하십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너희가 알 것이라고 하셨는데 무엇을 알 것이라는 말씀인가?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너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알 것이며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사실을 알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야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다른 신을 동시에 섬김으로써 양다리 걸치는 태도를 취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엘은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다른 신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일신 사상은 유대교와 기독교에서는 오랫동안 뿌리내린 신앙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요엘서 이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라는 말씀의 뜻을 우리는 알고 또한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이스라엘은 누구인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은 나는 나의 백성과 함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바로 우리들과 현재 지금 이 시대에 우리들과 함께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은 성령을, 성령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인데 많이 알려진 성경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성령을 부어주겠다는 약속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령이 선택된 특정인에게 특별한 목적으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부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하는 말씀에서 나이에 따른, 나이에 따른 차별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너희 자녀들, 즉 자녀들이라면 아들과 딸을 말하죠. 아들과 딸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그리고, 그리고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라는 이십구 절의 말씀은 성별에 따른 차별이 없음을 의미하고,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사회적 신분에 따른 차별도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강림으로 하나님의 광범위한 계시가 주어질 것임을 예고하시는데, 즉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꿈을 꾸며 이상을 볼 것이며 로 표현된 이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종류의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평안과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훈을 주시고 자신의 뜻을 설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의 선하심을 생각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이러한 일을 하실 것이라고 밝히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긍휼하심을 좇아, 즉 은혜로 구원을 받는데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를 알게 하신 후에 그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첫 오순절에 베드로가 모인 군중에게 설교하자 사람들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대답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모든 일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바로 그날을 의미하는데, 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언급된 피, 불, 연기, 어두움은 누가 생각하더라도 모두 전쟁과 재앙과 파괴의 징조입니다. 이것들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전에 있을 무서운 심판에 대한 표적이며 파괴적인 죄와 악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공포, 아픔, 좌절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요엘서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과 구속으로 우리가 평안과 번영의 장소로 옮겨질 것임을 분명히 밝혀줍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위해 지금도 일하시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